11월 나주 식산. 이곳은 가을이 절정에 이른 나주 산림자원연구소와 그 뒤편에 자리한 나주 식산입니다. 오색으로 물든 메타세콰이어 길과 향나무 길을 품은 이곳은 계절의 아름다움을 담아내며 많은 방문객들이 찾는 명소입니다. 산림자원연구소 초입을 가득 채운 메타세콰이어 길과 소담스러운 매력을 지닌 향나무 길을 걷다 보면 가을의 빛과 색이 어우러진 풍경이 이어집니다. 이곳의 다채로운 식물들이 만들어내는 숲길은 걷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전해줍니다. 연구소 뒤편에 자리한 식산에 오르면 탁 트인 나주 평야와 그 너머 무등산과 월출산의 능선까지 한눈에 펼쳐지며 나주의 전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멀리 보이는 시원한 경치가 주는 감동은 오르는 이들에게 특별한 선물처럼 다가옵니다. 식산에서 내려와 나주호를 지나 불회사로 향해 봅니다. 가을빛에 물든 나주호는 잠시 발길을 멈추게 하며 주변의 자연과 호수의 풍경이 한 폭의 그림처럼 펼쳐집니다. 마침내 도착한 불회사. 오랜 세월 동안 그 자리를 지켜온 전통과 고요함이 가득한 곳입니다. 불회사의 전각들과 단풍이 어우러져 그윽한 가을의 정취를 더하며 방문객들에게 깊은 평온을 선사합니다. 이곳을 찾는 모두에게 자연이 선사하는 따뜻하고 풍요로운 가을의 선물이 전해지길 바랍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의 나주의 여행 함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분한 아침입니다. 늦가을 잔잔한 기운이 감도는 나주 산림자원연구소의 산행의 시작을 알립니다. 전라남도 나주에 위치한 이곳은 계절마다 변하는 자연의 색을 그대로 품어내며 가을이면 더욱 특별한 매력을 선사하는 명소입니다.
산림자원연구소 초입에서 가장 먼저 우리를 맞이하는 건 오색으로 물든 메타세콰이어 길입니다. 이 길은 연구소의 대표적인 명소로 길게 뻗은 울창한 메타세콰이어 나무들이 방문객들에게 이색적인 풍경을 선사합니다. 평일 아침에 한적한 덕분에 이곳은 더욱 고요하고 감동을 전해줍니다. 특히 오늘은 가을의 절정을 맞이한 메타세콰이어 길이 따스한 햇빛 속에서 다채로운 색으로 물들어 그 웅장함을 한층 더해줍니다. 길을 따라 천천히 걸으며 햇살에 물든 나무들이 주는 깊은 평온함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메타세콰이어 길에서 조금 옆으로 이동하면 분위기가 전혀 다른 길이 우리를 반깁니다. 이번에는 차분하고 귀여운 매력을 가진 향나무 길입니다. 둥글게 자란 향나무들이 가지런히 자리를 잡아 그 자체로 독특한 풍경을 연출합니다.
이곳 향나무 길에서는 색다른 가을의 정취가 느껴집니다. 거대한 메타세콰이어와는 달리 소담스러운 매력을 지닌 향나무들이 주변의 가을 풍경과 어우러져 친근하고 따뜻한 느낌을 건네줍니다. 향나무 길을 걸으며 고개를 돌리면 멀리 나주 식산이 물든 풍경이 펼쳐집니다. 가을의 끝자락, 이곳에서 보는 나주 식산의 단풍은 가히 장관입니다. 울긋불긋 산세와 조화롭게 어우러진 숲의 풍경은 보는 이들에게 가을이 주는 감동을 선물합니다. 또한 이 길의 끝에 이르면 뒤편으로 나주 혁신도시가 한눈에 펼쳐집니다. 자연과 도시가 조화를 이루는 모습은 이 산림자원연구소만이 가진 독특한 매력 중 하나입니다. 멀리 펼쳐진 혁신도시의 건물들이 산림 풍경 속에서 빛을 발하며 자연과 인공의 조화를 한눈에 느낄 수 있습니다. 가을의 아름다움을 오롯이 담은 나주 산림자원연구소. 이곳은 방문객들에게 계절마다 색다른 매력을 선사하며 특히 11월 늦가을에는 자연이 주는 최고의 선물을 안겨주는 장소입니다. 단풍이 물들어가는 이 시기, 고즈넉하고 차분한 산행길에서 자연과 하나 되는 감동을 느껴볼 수 있는 이곳입니다.
저 소라와도 지금 나고 있네.
가방 메고 내려올까?
예?
이제 나주산림자원연구소 뒤편에 자리 잡은 나주의 작은 명산 식산을 향해 발걸음을 옮깁니다. 해발 200m 내외의 낮은 산이지만 정상에 오르면 나주 혁신도시와 멀리 펼쳐진 전남 평야를 한눈에 감상할 수 있는 이색적인 전망을 자랑합니다.
식산 정상에서 내려다보면 가까이엔 나주 혁신도시의 시내가 펼쳐지고 날씨가 맑은 날에는 멀리 무등산과 영암의 월출산의 능선까지 아스라이 보입니다. 이곳에서만 만날 수 있는 독특한 풍경은 오르는 내내 발걸음을 가볍게 합니다. 또한 정상에서 내려다본 산림자원연구소의 풍경은 아름답게 정돈된 숲과 단풍이 가득합니다. 늦가을의 상쾌한 날씨 속에서 붉고 노란 단풍이 어우러진 이 모습을 감상하며 하산을 시작합니다. 하산을 마치고 산림자원연구소에서 불회사로 향해 봅니다. 그 길목에서 잠시 멈춰 나주호의 풍경을 만끽해 봅니다. 맑은 물과 가을빛이 어우러진 나주호는 잠시 휴식을 즐기기에도 더없이 좋은 장소입니다. 불회사로 가는 길 그 자체가 작은 여행이 됩니다. 나주호를 따라 이어지는 도로는 주변의 울창한 나무들과 단풍으로 물들어 가을 속 더 깊이 들어가는 듯 기분을 선물해 줍니다.
마침내 도착한 나주의 고찰, 불회사. 불회사는 백양사의 말사로 오랜 역사를 간직한 사찰입니다. 가을에는 더욱 고요한 기운 속에서 방문객들에게 평온함을 선물하는 장소입니다. 불회사 초입, 저희를 맞이하는 것은 불회사 입구를 지키는 한 쌍의 석장승입니다. 남도 특유의 해학적인 모습을 볼 수 있는 석장승은 할아버지와 할머니 장승으로 각기 익살스러운 표정으로 민속자료 제11호로 지정돼 있어 불회사를 찾는 사람들에게 특별함을 선사합니다. 불회사는 특히 오래된 전나무와 메타세콰이어 길로 유명하며 가을이 되면 붉고 노란 단풍이 어우러져 그 아름다움이 배가 됩니다. 그 사이를 걸으면 마음까지 맑아지는 기분이 듭니다. 석장승을 따라 길을 올라가니 불회사 본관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고요한 동룡산 중턱에 위치한 불회사. 동백나무 숲으로 둘러싸인 이곳은 천년의 세월을 품은 역사의 향기가 가득한 사찰입니다. 불회사는 두 가지 창건설이 존재합니다. 근초고왕, 인도 승려, 마라난타에 의해 창건되었다는 설과 신라시대 마라난타가 불사를 세웠다는 기록이 전해집니다. 이후에는 신문왕, 신라의 승려, 영기에 의해 중창된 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불회사는 창건 초기에는 불호사로 불렸으나 조선 후기 화재를 겪고 부처가 모이는 곳이라는 뜻의 불회사로 개칭되었습니다.
특히 조선 종조 시절 대화재 이후에 재건 과정에서 새로운 이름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 시기에 많은 전각들이 재건되었고 나한전은 이 시기에서 화마를 피해 보존된 유일한 전각으로 전해집니다. 불회사는 화려함보다는 아늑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자아내며 보물로 지정된 대웅전과 명부전, 나한전, 삼성각 등 다양한 전각들이 숲속에 자리잡아 그 아름다움을 더합니다. 또한 조선 후기 불회사의 중창 과정에서 조성된 괘불탱화는 당대의 불교 예술을 엿볼 수 있는 귀한 유물로 남아 있습니다. 사찰 주변에는 전나무, 삼나무, 비자나무 숲이 어우러져 아름다움을 더해주며 가을이 되면 가장 늦게 단풍이 물드는 곳으로 알려져 여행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천년을 넘는 세월 동안 이 불회사는 시대의 변화를 담아내며 지금에 이르렀습니다. 11월의 불회사는 오색으로 물든 동룡산의 풍경 아래 특별한 멋을 선물해주며 고즈넉한 멋으로 방문객들에게 평온함을 선물해주는 장소로 기억됩니다. 오늘의 나주 식산의 산행은 산림자원연구소, 나주호, 불회사 등 다채로운 분위기와 느낌을 선물받고 오색으로 물든 아름다운 풍경이 가슴 깊이 남을 멋진 선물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도 나주에 오신다면 잠깐 머물러 보심을 추천드립니다.